자, 얘들아, 오늘은 드디어 자취요리 대회를 관람하고 시상을 할 거예요. 이번 대회가 어려운 게 중점이었던 거인지라 참여율이 좀 낮을 거라고는 생각은 했는데 진짜 낮았네요. 자, 아무튼 이렇게 어려운 대회임에도 불구하고 참여해주신 분들 다 감사합니다. 이번 대회 취지는 미식이고요. 한번 우리 뭐뭐 있는지 보도록 합시다. 자, 그래서 첫 번째 게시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안케와 안붕이 여러분. 오늘은 사 달러 자취요리라고 해서 준비해봤어요. 사 달러지만 저는 사백 엔으로 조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야치 카르파스 개당 십삼 엔, 올리브 오일 백삼십팔 엔, 강한 새송이 버섯, 스틱 게맛살, 소금 총 삼백구십구 엔이었습니다. 만드는 법. 소시지를 삼 등분 해줍니다. 새송이 게맛살을 준비해줍니다. 올리브 오일을 프라이팬에 몽땅 부어주시고, 그리고 너네 고추 썰은 걸 여기 넣고 <laughs> 내 고추 돌려줘요. <laughs> 자, 이렇게 얘네까지 다 넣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끓이래요. 술안주로 먹다가 흰밥은 예산에 안 들어간다 해서 흰밥하고도 먹었습니다. 맛있네요. 이거 되게 그거 같다. 어? 일본 자취요리 같아요. 일본 자취요리는. 아, 일본 자취요리로 해드신 게 맞네. <laughs> 매운 파기름 스파게티, 걸 스파게티면 실파 한 단 해서 삼천이백오십 원. 우선 재료를 준비한다. 소금을 넣고 면을 끓여요. 파와 팽이 버섯을 손질해요. 다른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넉넉히 넣고 고춧가루, 파, 후추를 뿌려서 볶는다. 아, 이렇게 모양도 예쁘게 하셨어요. 간을 슴슴하게 했어도 고추랑 후추 때문에 매운맛이 올라오는 마늘 없는 알리오 올리오 느낌이랄까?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되게 술안주 같다. 야, 이거 밥 볶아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사 달러로 해먹는 푸짐한 콩나물 제육볶음. 돼지고기 뒷다리살, 후지, 팽이버섯, 콩나물. 야, 뒷다리살을 이천 원에 구했어? 마트 가서 주, 구입하셨나봐요. 자, 정육점에 가셔서 이거를 이천 원에 사고 콩나물과 팽이버섯을 천삼백오십 원에 샀대요. 그러면 총 삼천삼백오십 원이겠네요. 콩나물을 깨끗하게 씻어둔 뒤 물기를 털어둔다. 물기를 빼주래요. 그 다음에 헹구고 다 고기를 간을 해주고 기름에 버섯 넣고 고기를 넣고 만들었던 소스들을 넣고. 야, 야 이거 괜찮은데? 야, 되게 그럴싸하네? 야, 이거 뒷다리살인 거 말만 안 하면은 그냥 목살인지도 모르고 막 먹을 것 같은데?
저 양이면 분량 될 수도 있을 텐데.
야, 이게 삼천삼백오십 원이면 진짜 잘 만들었는데? 사 달러로 만든 오늘의 밥. 안녕하세요, 안케님과 안붕이 여러분. 이번에 요리대회 하신다기에 참여를 해봅니다. 제가 오늘 만들 요리는 마파두부입니다. 요, 딱 사천 원 맞췄는데? 프라이팬에 기름을 붓고 온도가 오르면 다짐육을 넣어 익을 때까지 기다립니다. 오, 오!
그럴싸한데?
그니까, 야!
잘했다. 이걸 사천 원에 했네? 맛평가. 약간의 된장과 다진 마늘, 생강이 있었다면 조금 더 맛이 풍부한 마파두부를 즐길 수 있었지만 이대로도 충분히 괜찮습니다. 야, 혹시 팔십 년대에 만든 건가요? 물가 엄청 비싼데 저게 가능하다고?
되겠다 야.
<laughs> 냉라면 스팸 덮밥 세트? 야, 이거 좀 궁금하다. 진라면 스팸 싱글 클래식 대파 해서 삼천구백 원이 되셨고요. 이 스팸을 벗겼어. <laughs> 이런 식으로 자른다. 야, 이거 어떻게 찍은 거야? 혓바닥으로 <laughs> 찍었니? 아, 빅스비가 해준 거야? 어, 빅스비한테 그럼 찍어줘 한 거야? 빅스비, 자, 나 이렇게 있을 테니까 찍어줘. 내 모습 잘 찍히고 있지? 내가 이러고 있는 모습 잘 찍히고 있는 거지? <laughs> 황금 게살 볶음밥 총 삼천팔백 원이었고요. 계란 세 개, 즉석밥 한 개, 게맛살, 식용유, 소금, 간장, 후추를 준비합니다. 소금을 넣고 이렇게 좀 쉐킷쉐킷 해가지고 볶고 그 다음에 게맛살을 넣어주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야, 근데 이거 괜찮은데? 이거 되게 입맛 없을 때 간단하게 해먹기 되게 좋겠다. 헬창에 이상한 순두부찌개. 야, 이 사람은 <laughs> 안케 앞다리 고기 이지랄! 저 어, 어떤 분은 뒷다리 고기 하다는 여긴 앞다리 고기네? 천육백 원어치 순두부, 청양고추 총 삼천육백 원어치 재료를 사왔습니다. 야, 저거 노란 거 뭐야? 아, 설탕! 물을 오백 밀리리터 정도를 넣는데요. 그 다음에 순두부를 넣고 끓여요. 어, 괜찮네? 야, 근데 이거 카레가루 조금 넣고 해도 맛있을 것 같은데? 그, 그 카레가루 넣어도 맛있겠다. 자, 감자칩을 새로 사왔대요. 앞다리살. 깜짝 놀랐네. <laughs> 자, 앞다리살 삼천 원에 트러플 감자칩. 어, 이거 되게 모양이 그거 같다. 그치? 너네 되게 많이 본 거 아니냐? <laughs> 야, 이 주름도 되게 <laughs> 이야. 앞다리살을 통으로 받아 두꺼우니 칼질을 해 스테이크처럼 펴줍니다.
Oh yeah.
잘 펴진 고기에 후추, 소금 찹찹. 오, 에어프라이어가 안이 보이네? 음란한 에어프라이어네? 굽는 동안 감자칩을 패줍니다. <laughs> 귀엽다. <laughs> 야, 고기에 양념이 잘 안 배면 맛 없을 것 같아. 이거 고기에 양념을 좀, 간을 좀 잘 해야겠는데? 우리 안케 술안주, 우리 안붕이 영양 간식. 맥주는 씨뿡이 거니까 빼고 계산해줘.
그려주지도 않을 거면
사천백 원인데 삼백 원 할인이 있어서 삼천팔백 원. 오늘의 주인공들 등장했다. 잘 보고 따라해라. 뿌셔뿌셔를 준내 손망치로 부실까 하다가 손목 나가리 이슈로 문명의 힘을 빌리기로 했다. 안붕이들 불알을 반으로 잘라준다.
나 보증금 오백에 월.
누구 불알이 이렇게 된 거야. 자, 측면이 잘 안 익을 수도 있으니 옆도 잘 해주고. 오, 이게 계란튀김이네? 오. 타달라 자쥐요리 대회 결과를 봅시다. 자쥐요리 대회 결과는 콩나물 뒷다리 제육이 일 등이고요. 자, 아무튼 참여해주신 다들 감사합니다.
이제 자러 가야겠다.